이인영 통일부 장관이 취임 후 처음으로 판문점을 방문했습니다. 이 장관은 남북 간 대화가 조속히 재개되길 바란다고 밝히면서 판문점에서의 소규모 이산가족 상봉을 희망했습니다. 최효진 기자입니다.
구일구 평양 공동선언 이 주년을 앞두고 이인영 통일부 장관이 판문점을 찾았습니다. 취임 후 첫 방문입니다. 이 장관은 판문점 선언 당시 남북 정상이 함께 걸었던 도보다리를 건너고 회담장을 둘러봤습니다. 북한군이 눈앞에 보이는 군사 분계선과 군사정전위원회 회의실에도 방문했습니다. 통화가 끊긴 남북 직통 전화실에서는 만반의 대비를 당부했습니다.
응답이 없더라도 네. 언젠가 어, 통화가 재개되는 또 대화가 복원되는 시점을 대비해서 네. 기계 상태 그 점검 이런 것들은 뭐 어, 아주 확실하게 해놓으시고.
기념식수 앞에선 이 장관은 북측을 향해 대화가 조속히 재개되기를 바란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남북 공동 연락사무소를 포함한 협의 채널이 복원되고 또 허심탄회한 대화가 재개되기를 희망합니다.
특히 이 장관은 북측도 합의를 준수하려는 의지가 있다고 평가하고 남북의 시간을 재개하기 위해 공동의 노력이 계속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상황을 고려하면서 조정하여서 우리와 같이 기대에 미치지 못해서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또 정부는 인도 분야, 교류 협력 분야의 작은 접근부터 진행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장관은 다음 달부터 판문점 견학과 디엠지 평화의 길을 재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판문점 내 이산가족 상봉도 언급했습니다.
판문점에서 소규모 이산가족 상봉도 제의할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북측도 두 정상의 약속인 남북 공동선언의 이행을 위해서 화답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이 장관은 북측의 수해 피해에도 안타까움을 전하고 적절한 계기에 서로 협력할 수 있기를 기대했습니다. 케이티비 최효진입니다.